안녕하세요, 써나입니다. 이제 6월도 거의 다 갔고 상반기 결산을 할 시기가 다가왔어요. 여러분들이 새해에 다짐했던 그런 목표들 얼마나 이루시고 계신가요? 저는 이룬 것도 있고 아직 못 이룬 것도 있는데, 모두가 그렇듯이 늘 새해에는 아, 올해는 영어 공부를 해야지, 오늘은 뭐 회화 공부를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얼마나 지키고 계신가요? 아직 못 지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혹시 아직까지 영어 공부에 대한 갈피를 찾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영어 공부를 했는지 그 공부법을 알려드리고 어떤 거를 이용해서 공부를 하면 좋을지 추천해드리는 영상이 될 건데요. 네, 그 전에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외국어 고등학교의 영일본어과를 졸업을 했고 현재 대학은 영문과에 재학 중입니다. 그리고 해외 경험도 이만큼 있습니다. 그래도 꽤나 영어를 많이 공부한 사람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작년에 말레이시아에 가서 이런 회화의 중요성을 굉장히 다시금 느꼈어요. 글로 쓸 때는 막힘없이 술술 쓰는데 막상 말을 하려니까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작년까지 꽤 규모가 큰 영어학원에서 일을 했었어요. 선생님들이나 그 학생들이 저한테 어떻게 하면 그렇게 영어를 잘할 수 있냐, 방법이 뭐냐라고 막 질문도 많이 하셔가지고 나름대로 생각을 해본 저의 영어 공부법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공부법은 꾸준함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어떻게 영어 공부를 했는지 되돌아보면은 정말 매일같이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영어를. 꼭 공부라 해가지고 꼭 책을 이용해서 뭐 형광펜을 치면서 밑줄 그어가면서 문제를 풀면서 하는 그런 공부도 있었지만 늘 영어를 곁에 두려고 했던 것 같아요. 명절 이럴 때도 아마 영어 공부를 했던 것 같고 영어를 손에서 놓는 날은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그만큼 영어를 매일매일 공부하려고 했어요. 정말 조금의 시간이라도. 꼭 영어뿐만이 아니라 모든 언어가 항상 꾸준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영어를 성인이 돼서는 접할 기회가 많지 않고 각 잡혀서 공부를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런 시원스쿨 펜이나 책으로 공부를 하면 조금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세한 사용법은 여기 걸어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꼭 이것뿐만이 아니고 온라인 강의도 제공하고 있어서 집에서는 강의를 매일 듣고 밖에서나 자투리 이동 시간에는 이걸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찍으면서 공부를 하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방법이
매일매일 꼭 한 페이지라도 보려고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 하루의 공부 시작 전에는 그 전날에 봤던 내용을 풀기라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많이 듣고 많이 말하기입니다. 기초 영어를 수강하시려는 분들 중 대다수가 좀 영어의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영어의 자신감을 끌어올리는 게 중요한데 퀄리티보다는 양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먼저 양치기식으로 공부를 하셔야 해요. 일단 무작정 많이 듣고 많이 보고 많이 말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의 학습 도구가 되지 않을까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정말 컴팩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거고 이거를 그냥 찍었다 하면 그냥 계속 말을 해주고 여러 번 찍어도 계속 말을 해줘요. 이거를 한 문장 한 문장을 지금 바로 다 외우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아니라 일단 먼저 진도를 다 나가세요. 일단 진도를 다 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돌아와서 보는 거죠. 이제 그 자신감이 너무 떨어지는 이유가 언어가 낯설기 때문인데 자신감을 채우려면 많이 접해야겠죠. 이걸로 계속 보고 말하고 듣고 하다 보면은 자신감이 금방 생길 거고 그렇게 되면 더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겠죠. 이걸로 일단 진도를 다 나가셨다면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좀 더 깊이 있는 설명을 들을 수가 있어요. 이걸 하고 강의도 듣다 보면 금방 자신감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공부법은 모르는 것 즉각 해결하기입니다. 제가 중학생 때부터 질문을 너무 많이 하고 선생님들을 붙잡으면서까지 질문을 해서 별명이 물음표였거든요. 모르는 거 있으면 즉각 즉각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지금도 외국인 친구랑 연락을 하다 보면 좀 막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이건 어떻게 영어로 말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저는 바로 사전을 찾아보거나 또 유튜브에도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도 안 나온다 싶으면 저는 친구한테 바로 물어보거든요. 이건 어떻게 영어로 말하냐, 이럴 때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면 친구가 또 답을 해주면서 공부를 해 나가거든요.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 게 당연해요. 모르는 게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지금도 저는 영어를 어느 정도 안다 하더라도 부족한 게 아직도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영어도 어쨌든 저한테는 외국어니까. 그리고 또 홈페이지에서는 강의 수강 중에 질문이 생기면은 내 공부 질문이라는 또 칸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질문을 하시면 되고 또 자주 묻는 질문은 또 따로 게시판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제가 시원스쿨을 이용을 해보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말씀드릴 건데요. 시원스쿨 펜이랑 온라인 강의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모두 다 영어식 사고를 알려준다는 거였는데요. 사전에 썼을 때 나오는 그런 단어들, 그러니까 직역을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영어권에서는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주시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뭐뭐를 뭐 사다, 구매하다를 생각을 해보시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buy가 먼저 떠오르시죠? 근데 실제로는 get을 더 많이 쓰거든요.
이런 영어식 사고들을 알려주시는 게 좀 좋았어요. 또 다른 특징은 하나를 배우면 열을 알게 해준다는 거였어요. 이제 언어를 배우려면 하나의 예시, 대표 문장을 일단 통째로 다 외우는 게 중요해요. 이거는 저희 교수님들도 항상 얘기하시는 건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일단 문장을 하나를 외워가지고 그걸 그냥 그대로 익히는 거예요. 툭 쳤을 때 그냥 바로 툭 나오게 그런 식으로 외우고 입에 붙게 만드는 거죠. 그런 점을 강의에서 활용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가장 기본적인 짧은 문장 하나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주어나 동사를 계속 바꿔가면서 그걸 계속 질문을 해요. 그렇게 함으로써 계속 문장의 길이를 늘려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는 이 정도 주어나 동사 딱 이 정도 길이의 문장밖에 말하지 못했는데 강의를 다 듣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응용을 하면서 이 정도 길이의 문장을 말하고 있는 자신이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제가 가장 흥미로웠던 건 뉴욕 현지 리얼리티 영어였어요. 이거는 정말 실제로 그 뉴욕에 선생님이 가셔서 직접 거주를 하시면서 생각나는 표현들을 그 자리에 쓰는 표현들을 아주 리얼하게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멋진 사진들을 봤을 때 어떻게 댓글을 가볍게 달 수 있는지.
예를 들면 콘서트를 보러 가던 도중에 너무 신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표현할 수 있을까가 주제예요. 영상의 주제예요. 그런 영상들이 각 주제별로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되게 흥미로웠어요. 네, 지금까지 얘기를 들으셨으면 뭔가 시원스쿨을 말하기만 다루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문법도 다루고 있었어요. 물론 말하기도 정말 중요하지만 어쨌든 결국 말을 잘 하려면 문법을 반드시 지켜야 하잖아요. 근데 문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거나 좀 잘못 쓰게 되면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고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문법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시원스쿨에서도 당연히 문법 강좌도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문법 강의다 보니까 좀 딱딱할 수도 있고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정말 필수고 말을 잘하려면 꼭 필요한 강의이기 때문에 꼭 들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2달 그 이상 동안 시원스쿨을 한번 이용을 해보면서 느낀 점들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처음에 이거를 딱 접했을 때는 내가 내 방식대로
어떻게 들으면 가장 효과적인 학습이 가능할까라고 생각을.
제 나름대로의 플랜을 짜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이미 시원스쿨 온라인 홈페이지에 추천 코스라고 해서 원하는 목표에 맞는 그런 강의들을 골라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이렇게 쫙 짜여져 있더라고요. 저도 그 코스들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너무나 잘 짜여져 있었고 책 앞에도 계획들이 다 플랜이 짜여 있거든요. 이렇게 주차별 학습 플랜이라고 해서 2주 플랜, 3주 플랜, 4주 플랜 이렇게 해서 아주 자세하게 세세하게 짜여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꼭 이대로 공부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수를 하시면은 아마 영어를 엄청 잘하게 될 거고 자신감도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영어 공부를 응원하겠습니다.